지나가면서부터 내 얼굴에 이렇게 주름이 갑자기 보이지? 기미 주근깨는 왜 올라오는 거야? 내 피부가 이렇게 탄력이 없어지지?
음,
막 무섭잖아. 그래서 뭔가 막 얼굴에 먼저 막 돈도 막 들이고.
음,
비타민 C는 바르는 것보다 먹는 게 더 빨라.
음.
먹고 발라주면. 돈가스 공장 운영하는 강 대표와
암웨이를 늘 사랑하는 구여사가 함께하는 언니가 알려줄게.
언니가 알려줄게. 구여사 오늘은 뭐가 궁금해서 오셨나?
언니, 오늘 나는 비타민 C 부족으로 일어나는 현상에 대해서 언니한테 물어보고 싶었어.
뭔가 증상이 있으신가 봐요.
<laughs> 나만 아는.
자, 비타민 C.
음.
대표적인 항산화제다 이야기 들어봤지?
그렇지. 일반적으로 그러니까 비타민 C는 꼭 챙겨 먹자는 이야기들을 많이 하지.
자, 비타민 C가 부족하면 괴혈병이 온다.
음.
우리 어릴 때 교과서에서 그런 거 배워본 적 있어. 생각나니?
하지만 괴혈병이 뭐야?
괴혈병은 풀어서 얘기하자면
음, 음,
조직이 괴사해서 출혈이 일어난다.
음. 아,
자, 근데 그게 눈에 보이는 피부에 보이면 헉, 왜 이래?
음, 음.
알 수 있지.
그렇지.
근데 체내에서, 몸 안에서 그런 일들이 일어나면 알 수 있어?
병원 가야 할 수 있지 않을까?
그렇지.
음,
그래서 뭔가 항산화, 산화를 막는다.
음, 음, 음.
산화는 곧 노화야. 늙는 거 좋아?
아니, 안 좋아.
무섭잖아. 언니 늙는 게 너무 무서워.
음.
근데 늙는 것도 무서운데 아프면서 늙어.
최악이지, 최악.
엄청 서글프겠지?
어, 완전 최악.
자, 예뻐진다.
음,
늙지 않는다. 요즘에 또 콜라겐 합성에 관련된, 콜라겐에 관련된 얘기들도 많이, 꼭 챙겨 먹어야 될 것처럼 광고도 많이 나오고, 예뻐지려면 콜라겐 먹어야 돼.
음, 음,
내 피부는 소중하니까 막 이런 얘기들 많이 하시잖아.
음, 음, 음,
콜라겐이라는 애는 단백질의 또 다른 이름이야.
음,
자, 그런데 세포와 세포가 이렇게 조직으로 탁 결합이 되어 있는 중간에 그런 접착제 역할을 하는 애가 있으면 너무 좋잖아.
음,
그게 콜라겐 단백질이라는 거지.
음.
자, 그러면 콜라겐은 콜라겐으로 먹는 게 좋을까? 내가 충분한 단백질을 섭취하고 비타민C가 척 하고 같이 있을 때 만들어진 그게 정답이라는 거야.
그니까 언니가 딱 얘기하는 게 그게 정답인가 보네.
그렇지.
음,
자, 어쩌면 노화에 대한 것들도 사람들이 어려서 젊었을 땐 잘 몰라.
음,
근데 30대가 지나가면서부터 헉, 내 얼굴에 이렇게 주름이 갑자기 보이지? 헉, 기미 주근깨는 왜 올라오는 거야? 내 피부가 이렇게 탄력이 없어지지?
음,
막 무섭잖아.
그래서 뭔가 막 얼굴에 먼저 막 돈도 막 들이고 비타민 C는 바르는 것보다 먹는 게 더 빨라.
음, 음,
먹고 발라주면 훨씬 더 좋겠지.
음, 음,
자, 그러면 항산화제로서 그리고 감기 예방할 때 비타민 C 얘기 많이 하잖아.
음. 많이 먹으라고 그러지. 음,
비타민 C는 면역에도 관여한다는 거야.
음, 음,
자, 그러면 내 몸에 면역 세포들이 있잖아.
음,
뭔가 안 좋은 것들이 쳐들어오거나 아니면 내 몸에서 자체적으로 스스로 만들어지는 어떤 활성산소, 노화의 주범이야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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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질병의 주범이야. 근데 이 활성산소들이 몸에서 자꾸 언니처럼 말할 때, 밥 먹을 때, 활동할 때, 운동할 때 엄청 많이 만들어진다는 거야.
그렇지, 생긴다고 하더라고.
자동차가 가다가 서지 않으려면 주유를 하잖아.
음.
주유하고 쭉 가다 보면 뭐가 나와? 배기가스 나오지?
배기가스? 음,
그것처럼 내 몸에서 내가 살아서 움직이고 있는 동안에는 활성산소가 끊임없이 만들어진다는 거야.
음, 음.
너무 무서운 일이지. 근데 그런 것들을 막아줄 수 있는 애가 비타민 C라는 거야.
아, 되게 많은 역할들을 하고 있네.
그렇지. 내 몸의 면역 시스템의 응원 단장이 비타민 C라는 거지.
음. 그러면 우리가 어차피 먹을 비타민 C면 똑똑한 비타민을 먹어주는 게 좋지 않을까?
아주 좋은 질문이에요.
음,
자, 어떤 비타민 C를 먹어주면 제일 좋을까?
음,
비타민 C는 대표적인 수용성 비타민이야.
음,
수용성 비타민이라는 건 물에도 약하고 열에도 약하고 뭐 연약해.
음,
애가 연약해갖고 지켜줘야 된단 말이야. 그러면 어떤 비타민 C 하나를 막 그래 예를 들면 하루 2000mg 하나 탁 먹었어.
음,
필요량은 들어왔지만 내 몸에서 정말 그게 너무 잘 시시각각 잘 쓰여지고 있을까? 그렇진 않다는 거야. 남으면 소변으로 버려. 근데 너 소변 하루에 몇 번 봐?
음. 보통 세보진 않았지만 그래도 한 4시간에 한 번 정도는 화장실 가지 않아? 일반적으로.
그러니까 4시간에 한 번 정도씩 먹어주면 너무 좋겠네. 그래서 뉴트리라이트, 암웨이의 뉴트리라이트에서 만드는 아세로라 C는 200mg씩 아세로라 체리를 농축해서 만들어 놓은 비타민 C의 여왕님이시지.
음, 음, 음. 그리고 유기농이잖아.
유기농 체리, 전 세계 필요한 아세로라 체리를 뉴트리라이트 농장에서 80%를 재배 생산해.
음, 오,
근데 그 영양이 가장 많을 때 푸릇푸릇한 체리를 따다가 단시간 내에 농축해갖고 비타민C를 척 하고 먹을 수 있게끔 만들어준다는 거지.
음,
너무 똑똑한 아이야. 자, 늙는 거 싫어.
그러게. 어.
아픈 것도 싫어. 또 이뻐지고 싶어.
음.
그러면 비타민C 꼭 먹어야 돼. 됐니? 오늘 질문의 답이?
오늘부터 꼬박꼬박 먹어야겠구만.
그렇지. 자주 먹는 게 너무 중요해.
음.
다른 영양소에 대한 이야기는 to be continued.
다음 시간에.
우리 또 이제 강희선 사장님으로 내일부터 다음 주부터 언니가 알려줄게 새로운 컨텐츠로 이렇게 진행하는 유튜브 방송 열렬히 응원하고요. 반드시 성장하리라 봅니다. 그리고 마곡 화이팅! 예, 언니가 알려줄게 화이팅! 감사합니다. 예.